석진님 너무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제가 별도로 지금 급하게 우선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쉽게 지금 이게 순정 상태거든요. 자, 그리퍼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게 잘 못하는 사람들 처음에 어색할 때 줄을 팽팽하게 당겨요. 넣고 밀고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쉽잖아요. 자, 근데 제가 이제 추천한 방법이 뭡니까? 여기 스위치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꺾어줘야 돼요. 왜냐면 얘들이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얘가 자동으로 안 가잖아요. 그럼 어떻게? 가도록 이렇게 딱 꺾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. 이 움직이는 거 보이죠? 이렇게 해주라고. 이렇게요. 자, 근데 이렇게 앞으로 미는 게 힘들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긴밀하게 딱 스치듯이 들어가도록 해놨거든요, 간극을. 그러니까 이렇게, 자, 지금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. 스위치를 딱 누르면 반응할 거예요. 반응하면서 이렇게. 쉽죠? 자, 이렇게 꺾어주라고. 예. 자, 이게 잘 어색하면 지금 잘 모르겠다. 왜? 처음 입문하셨으니까. 그러면 이렇게 밀었고, 자, 이렇게. 쉽죠? 잘할 수 있을 거예요.